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마태복음 이십팔 장 구 절 십 절 구 절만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부활절 찬양과 경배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경배와 찬양을 아, 오늘은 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받습니다. 아, 제가 아파트에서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다가 주일학생한테 야, 예수 믿어 이렇게 전도했더니 예수님 죽었잖아요 이래요. 그래서 어, 예수님 죽, 죽었잖아요. 그래서 얘는 아 얘는 고난주까지만 교회를 가고 안 갔었나 보다. 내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고난주에 가서 예수님 죽은 돌아가신 설교를 듣고 부활절날 안 갔나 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시 산 걸 모르고 예수님이 죽었다라고 이렇게 알고 있더라고요. 물론 예수님이 죽었다라고 아는 사람들도 있지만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부활절이라는 것을 다 알고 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 알아요. 근데 무슨 상관이 있어요 나랑요? 알고 있어요. 부활절이에요. 결함 없는 날이에요. 또 이렇게 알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에 또 예수님을 믿기에 나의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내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고난과 그 멸망과 저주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렁이에서 우리를 건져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그 사명을 안고 오셔서 우리들에게 모든 본을 보여주시고 우리들에게 알게 하시고 가르치니 몸소 우리들에게 가르쳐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그 모든 영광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감사를 잊지 않고 살아야 되는데 우리는 늘 잊어버려요. 잊어버리고 환난의 바람이 불 때, 고통이, 고통이 올 때, 요즘에 같이 뭐 코로나 십구 막 무섭죠? 교회 못 가요. 오, 오지 말라, 가지 말라고도 하지만 자신이 또 못 가는 사람도 많아요. 그 쫙 갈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무서움이 올 때 하나님보다도 더 두렵고 무섭고 죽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볼 때는 너희 육신을 죽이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영과 육을 죽이는 자를 두려워하라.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찬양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물론 법으로 억지로 우리에게 삼백만 원 뭐 벌금을 물린다 이러니까 그것이 또 이거 진짜 막 강제로 그렇게 하면 이것도 그것도 또 겁이 나더라고요. 어쨌든 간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영원한 축복을 주셨고 영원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찬양하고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분을 우리가 경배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너무 코로나 때문에 우리를 사로잡고 어, 북한에서 예수 믿는 사람이 지하에서 예배, 우리들 이런 지하에서 예배 드리는 거 못지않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골방에서 텔레비 유튜브 보면서 예배를 드리니까요. 갈급하고 우리가 그럽니다. 어쨌든 우리는 하나님 지금도 그때도 예수님을 무덤에다 가두지를 못해요. 로마의 그 무서운 어, 법도 또 어떤 그 무서운 로마의 그 군인들도 예수님을 아무리 철통같이 지키고 예수님을 그렇게 했다 하더라도 옥문, 그 옥문이 열렸듯이 그 무덤이 열려지고 거기서 예수님은 부활하셨는데 이 부활의 주님을 아무리 가두고 사람들이 억지로 막 묶어놓고 잡아놓고 하려고 해도 안 돼요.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고 우리 하나님 예수님이 살아나심으로 인해서 우리 영원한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어, 하나님께서 부활하심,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한 해와 소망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내 마음과 슬픔과 이런 모든 어려운 고통 속에서 우리들의 부활의 주님을 만남으로 이런 모든 문제를 우리들에게 해결해 주십니다. 이걸 우리가 믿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 바람, 막 해오리 바람 지금 세, 세계적으로 부니까는 알곡과 축제기가 막 날아가고 이게 표시는 아니고, 어쨌든 우리는 이런 모든 어려움도 우리가 이기고 너희 하나님께 기도하라, 하나님께 회개하자 막 이래도 시원찮은데 예배를 드리지 말아라, 벌금 물린다 막 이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노하고 슬퍼하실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 하나님이 얼마 하나님 앞에 지금 회개하고 그냥 막 부르짖고 막 모여서 기도하라, 막 하나님께 부르짖어라 이렇게 해도 시원찮은데 예배를 못 드리게 하고 하나님을 이렇게 예수님을 거짓으로 선동하기도 하고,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막 군인 돈을 주면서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걸 속이려고 속이려고 막 그랬어요. 돈을 주면서 그, 그 제자들이 이 시체를 훔쳐갔다고 그래라 막 이렇게도 그랬어요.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셨고 많은 무리에게 나타나셨고 유령인 줄 알았고 무서워서 벌벌 떨었지만은 생선을 잡수시고 먹을 것을 잡수시면서 내 살을 만져봐라, 내 손을 만져봐라 하시면서 영과 육을 분별해서 예수님이 살아나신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이걸 지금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그 영광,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것이고, 이것을 지금도 그냥 유령이다, 어떻게 사람이 살아나냐, 뭐 시체를 훔쳐갔대더라, 뭐 했대더라, 이렇게 유언비어로 믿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어요. 또 그 행한 대로 갚아주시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억지로, 저는 생각을 해봤어요. 하나님께서 이게 복이 억지로라도 막 그냥 이렇게 강제성이라도 해갖고 우리들에게 축복을 주셨으면 좋을 텐데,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보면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선택권을 다 주셨어요. 복과 저주를 주시면서 선택해라. 너희가 천국이냐 지옥이냐 선택해라. 예수냐 마귀냐 선택하라. 우리들에게 선택해 주, 우리들의 인격을 존중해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오늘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내가 영원한 하나님의 축복을 회복되고 또 어, 우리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살고 나라가 살고 전 세계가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활의 주님, 우리가 우리에게 제약과 멸망과 이런 고통에서 우리들을 구원해 주셨고 영원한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리스도가 부활하심으로써 우리들에게 새 생명을 주셨고, 그리스도가 부활하심으로 우리 가정에 변화를 주셨고, 예수님을 만남으로 우리가 영원한 축복을 받는다는 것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론적으로 너무 잘 알아요. 요즘에는 머리도 똑똑하고 공부도 많이 하고 또 지금은 뭐 그냥 막, 막 열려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역사가 홍수처럼 넘쳐요. 모르는 사람들이 없어요. 알라고만 하면요, 유튜브 들어가서 뭐, 뭐, 아주 뭐 진국같이 막 넘쳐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많은 시대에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이 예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나의 구주로 모실 때, 이것이 내가 먹을 때, 내가 마실 때, 내가 가질 때, 내가 영접할 때, 내가 모실 때 이것이 내 것이지, 넘치고 넘치는 바다에다가 병마개 깍 던져서 던져도 물 한 방울 안 들어가요. 아무리 바닷물이 넘실거려도 물막에 딱 잠궈서 넣으면은 소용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세계적으로 막 홍수처럼, 지금 여기서 유튜브 띄우면 세계가 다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띄우면 세계가 다 볼 수 있도록 넘치고 넘쳐요. 그렇지만 우리들의 마음을 꼭 잠근다면 한 방울도 우리에게 유익이 되지를 않아요. 내 마음을 활짝 열어놓고 부활하신 주님을 내가 영접하고, 내가 살고 우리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살고 나라가 살고 세계가 살아 그 하나님을 모심으로 영원한 천국까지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영원한 축복을 주셨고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우리들의 모든 죄와 사망과 권세와 이런 저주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시기 위해서 예수님도 부활하시고 성령 하나님 이 땅에 보내주셔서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 세상과 함께 하시는 것을 저희들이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세계적으로 너무나도 무서운 회오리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때에 저희들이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분별하게 하시고 하나님, 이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이 폭풍 속에서도 정신 바짝 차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가를 분별해 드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귀 있는 자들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듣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들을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영적으로 볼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마음을 열어놓고 그 예수님, 그 하나님을, 그 성령님을 우리가 영접함으로 복이 되고 영원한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릴 수 있는 귀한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전하지 못한 것까지도 깨닫게 하시고 아버지 알게 하시고 하나님 열려지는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